우리 으뜸이 언니가 아요님들을 위해서 맨몸 운동 루틴을 알려준다고 해요.
이렇게 진행해주고 다시 swan으로 넘어가서 몸을 약간 스트레치 이완.
네.
다시 플랭크로 갑니다. 이거를 총 열 번 하는 거예요. Down dog 한 번에 플랭크가 한 번이에요.
어. 네.
그러니까 다음 내쉬면서 up, 후.
음. 네.
여기서 다시 천천히 놓는 거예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bridge로 넘어갑니다. 다시 엉덩이를 한 번에 올려주고 up, 유지.
음.
다시 내려갈 때 척추가 하나씩 내려가요. 발바닥 꽉 누르고 나를 이용해서 엉덩이를 기대고 있다 생각해야 돼요.
음.
지금 좀 더 편해요?
네.
응. 그 힘을 홀드 십 초를 하고 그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멀어지고 엉덩이에서 다리가 길게 나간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어, 홀드 십 초.
그러면 오십 도 여기서 바로 앞다리를 디뎌내는 힘으로 무릎을 접어가세요.
너무 자비 없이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오케이. 응.
다시 근육 스윙법 알려줄게요. 자, 천천히 down dog 포지션 취할게요.
네.
발은 움직여도 되고 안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네.
뒤꿈치로부터 허리 스트레치 유지하고 골반으로 넘어오면서 네, 다시 고개 집어넣고 down dog.
숨 마시죠, 이때? 둘.
자세 살짝 열어주세요.
숨 내쉬고.
가져오면서 아, 시원해.
좋다. 어, 요가하는 느낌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아, 너무 좋아. 이, 이 상태가 제일 좋아.
자, down dog으로 갑니다.
네. 셋.
자, 여기서 바로 플랭크로 가볼게요.
네.
까치발 들어주면서 어깨가 손목 위에 있어요. 그리고 다시 뒤로 꼬리뼈를 천장 가까이 보냈다가 내쉬면서 가져오세요.
음.
네. 보통 down dog에서 호흡 뱉, 뱉나요?
네, down dog에서 뱉어요.
네. 그럼 down dog에서 호흡을 한번 뱉어볼게요.
내쉬고, 둘.
가져오면서 뒤꿈치부터 정수리까지 멀어지게 숨을 마시고 참으세요.
음.
다시
내쉬고, 셋.
허벅지 안쪽과 꼬리뼈를 바닥을 향해서 끌고 오세요. 엉덩이가 너무 꺾여 있으면 안 되고 허벅지 안쪽과 꼬리뼈를 약간 말아주는 거예요. 보냈다가
다섯 개인가요, 지금?
네.
넷, 다섯.
우리 아영이 팔꿈치 일 센티미터만 접고 진행해볼까요?
네.
조금 더 요가보다 딱 플랭크. 맨몸으로 홀드하는 느낌으로.
이 정도?
맞아요.
음.
팔꿈치를 옆쪽으로 좀 더 보여줘요. 어, 그렇게.
음.
다시 보네요.
제가 팔이 과신전돼 있어요.
괜찮아요.
음.
저도 과신전이에요.
네.
아, 벌써 힘들어. 코어 근육 활성화되고 있어요.
후.
후면 근육으로부터 아니면 바닥으로 누르고 두 개만 더 해볼까요?
네. 좋아요. 내쉬고
가져오면서.
이게 마시면서 플랭크.
네. 라스트. 가져오고 잠시 홀드. 무릎 접어서 잠시 차일드 포즈 취했다가
발라아사나. <laughs>
일어나주세요. 자, 바로 갈게요.
아, 이거, 이거 했는데도 되게 뭔가 힘들다.
크런치. 마주보고. 맞아요. 힘들어요. 엉덩이 좀 더 앞쪽으로 와서.
좋아요.
자, delay 걸지 않게 양손을 후두골 아래 대주시고 손을 서로 포갠 상태에서 머리로 지금 손을 누르세요.
네.
팔꿈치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뗄게요. 턱은 당겨주시고 엉덩이 바닥에 있고 복부 근육 이용해서 내쉬는 숨에 up! <laughs> 죄송해요, 보인다.
아, 뭐야? <laughs> 아, 지금 여기서 보니까 엄청 웃겨요.
그쵸?
<laughs> 아니, 언니, 다리 사이로 어떻게 이렇게 쏙 들어와? <laughs>
너무 진지하게. 다시 넷,
아, 웃기지 말라고요. 아, 눈 감아.
다시 다섯, 호흡을 강하게 뱉어요.
갈비뼈 닫고 후.
엄청 뱉어요.
입으로 뱉어요?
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만 충분한 호흡을 계속 뱉어주는 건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시선은 허벅지 사이 또는 배꼽을 향해 주시면 돼요. 엉덩이가 너무 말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Up. 여덟 개 더 갈 거예요.
네.
배꼽한테 가슴과 갈비뼈가 접어져서 간다고 생각하세요.
가슴과 갈비뼈가 접어서 간다고.
접어져서 배꼽을 향해 가요.
갈비뼈 닫고 꼬리뼈 내리고.
네. 다시 그러면 배꼽을 중심으로 복부 근육이 짧아지면서 올라갈 거예요. 되게 웃기지 않아요? 다리 사이로?
아, 저 얘기. <laughs>
Up?
아니, 이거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
어, 커플 운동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커플 운동 무조건입니다.
아니, 너무 머리 맞대고 하면은 건강 없을 것 같아서 뒤돌아서 했는데 이게 순기능일지 역기능일지 잘 모르겠어요.
어. <laughs> 네, 마지막.
하나 더 갈게요. 올라가서 삼 초 홀드할게요.
후. 홀드. 셋, 둘, 하나.
그리고 바로 손을 엉덩이 옆쪽으로 내려서 날개뼈랑 갈비뼈 바닥으로 딱 붙이고요.
브릿지. 네.
한 번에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서 흉추 신전보다는 골반만 펴주세요.
아, 요가에서 하는 브릿지랑은 또 달라요, 진짜.
네. 다시 가슴에서부터 내리고.
네.
갈비뼈를 꽉 잠근 상태에서 up. 근데 요가에서 하는 브릿지도 좋더라고요.
둘. 네, 저희는 아예 흉추까지 다 들어 올리거든요.
네. 그건 흉추가 좀 시원한 느낌을 같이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다시 엉덩이 들면서 후. 골반이 허벅지 앞쪽에 약간 찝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골반, 어, 브릿지하면서 앞벅지 스트레치 많이 되거든요.
네.
근데 이때 골반이 다 안 펴지더라도 그 골을 향해서 천천히 노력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처음부터 안 펴지는데 막 스트레스 받지 말고 조금 더 근육이 유연해질 때까지 반복 학습 추천합니다.
맞아요. 처음부터 잘 되지 않아요, 아요님들.
네, 내려가고 up.
음.
속도를 좀 더 높여볼게요.
네.
내려가고. 왜냐면 초반 다섯 개는 좀 천천히 하더라도 근육의 느낌이 들어간 다음에는 네, 다시 들고 up.
네. 속도를 조금 올리나요?
마시면서 바로 내려갈게요. 내쉬고 up. 내려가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최대치로 펴줘야 돼요. 허리를 꺾지 말고.
내쉬면서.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오게 되지만 올라갈 때는 좀 강력하게 호흡과 함께 마시면서 내려가고 다시 up.
아. 어, 느낌을 좀 찾은 것 같아.
엉덩이를 쥐어, 맞아. 엉덩이를 그리고 더 쥐어 짜주세요.
어, 엉덩이에 이제 쥐나기 시작했어요.
네. 맞아, 맞아. 그 느낌이에요.
어, 네.
세 개 더 갑니다.
어, 쥐난다, 이제.
내려가고.
아, 보니까 흉추 쪽을 바닥에 닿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한.
네.
나 자꾸 습관상 흉추가 올라가.
음.
음.
다시 내려갈게요.
네.
날개뼈가 지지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걸 믿고 골반을 살짝 펴서 양쪽 골반의 레벨을 맞추는 것도 중요해요.
네. 네.
내려가고. 바로 일어납니다. 아, 엉덩이 아파. 으! 자, 바로 스쿼트 갈게요.
어, 스쿼트.
어, 아영이는 정면, 저는 옆쪽 측면으로 할게요. 다리 오픈한 상태에서 확장하고 복부를 쥐, 쥐, 약간 꼬리뼈 만 상태에서 무릎에 힘 빼세요. 발끝 방향으로 무릎을 옆으로 벌리고 엉덩이는 뒤로 내려요.
음. 네.
거기서 엉덩이 늘린 거 느끼고 내쉬면서 후.
후.
이거 그대로 내려갑니다. 갈비뼈만 조금 더 잡아주고 에,
오케이. 둘. 아윤지 지금 따라하고 계시죠?
네. 자, 갈비뼈가 풀리지 않게 복부를 계속 잡아주셔야 돼요.
셋.
엉덩이 늘어나고
어, 느낌 온다, 이제.
브릿지를 앞에서 잡은 이유가, 그리고 그 앞에 크런치를 한 이유가 이, 크러, 이 스쿼트에 있어요.
음.
뱉어주면서 일어나고 내려갈 때는 컨트롤해서 내려가 주세요.
네.
무작정 막무가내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언제나 조절하고 내가 천천히 근육을 놓지 않으면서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음. 엉덩이에 계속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내려가야 되는 거죠.
맞아요. 무릎을 열어줘야 되고 엉덩이가 지금 활짝 열린 느낌도 나야 돼요.
음. 네.
일어나면서는 엉덩이를 천장으로 뽑아내요.
오케이.
내려갔다가 and up.
꼬리뼈가 언제나 바닥을 향해 있어요. 너무 뒤로 꺾이지 않게 음, 주의하세요.
오케이.
이 약간의 포인트가 진짜 스쿼트를 엄청 더 힘들게 해주거든요.
와, 근데 나는 지금 한 것 중에 스쿼트가 제일 예민한 것 같아요.
음.
이게 관절이 많이 쓰여서 그런 것 같아.
맞아. 전신 운동이라서 다섯 개 했지?
네.
다섯 개 더 할게요.
아, 이거 더 많이 하는 거 아니야?
하나, 더 많이 하게 돼요. 저 설명하면서 하니까 우리 아요님들이 이해해 주실 거예요.
<laughs> 둘.
아요님들 약간 다 차분하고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우리 아요님들 댓글에서 싸운 적도 한 번도 없어.
아 진짜?
<laughs> 진짜 착하고 다 그냥 순둥이.
어떡해.
리트리버 같은 사람들.
너무 예쁘다.
<laughs>
우리 아영이는 안 순한데.
어, 나 순, 내가 엄청 순한데 무슨 소리예요, 지금.
자, 우리 전사자는 뚫려 갈게요.
네.
마주본 상태에서 먼저 오른쪽 다리 뒤로 보내고 밸런스 잡아주세요.
네.
골반을 양쪽 바닥을 쳐다보고 손 뻗어서 유지할게요. 나 일부러 잘하는 쪽 먼저 했어.
갈비뼈 닫고.
원래 안 되는 쪽 먼저 해야지 더 좋은 거 알죠?
아, 나 지금 너무 힘든데? 이게 최고예요, 여러분.
이제 킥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엉덩이 고정시키고 다리로만 엉덩이 힘 이용해서 킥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아, 진짜 힘들다. 일곱, 아홉, 어! 이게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해요. 아!
와! 잠깐만!
반대쪽. 아니야. 여기서 아, 반대쪽 갈게요.
아, 근데 저게?
너무 어려워지니까.
어, 잠깐만.
자, 다리 들어봐요.
와.
밸런스 잘 잡아야 돼요. 자, 손 뻗고 잠시 대기.
와. 아니, 지금 밑에서, 앞에서 이미 엉덩이를 되게 자극을 많이 시켜놔서 일단 오른쪽 다리에 힘이 없어.
맞아, 맞아.
와.
킥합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엉덩이를 조여서 다리를 뒤로 보내세요. 높이 말고.
넷. 어. 길게 늘리면서 차준다는 느낌.
그러면 앞벅지도 아마 스트레치 될 거예요.
어.
잠깐만.
다섯, 일곱, 여덟. 왜 카운트 안 돼요? 힘들어서 그러죠?
세 개.
아, 잠깐만, 언니. 잠깐만. 몇 개야, 몇 개야?
몰라.
아, 잠깐만.
세 개 더.
아, 진짜 이거 개 힘들어.
아니야. 두 개 더.
아, 이거 왜 이렇게 짜왔어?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만 더.
제가 여러분 운동 루틴을 진짜 잘 짜요.
어. 하나, 둘.
너가 해.
뭘 내가 해야. 언니가 지금 짜왔는데.
자, 골반 잡아요. 골반 잡아요. 오른쪽 아까 뒤로 찼으니까 먼저 어, 이번에 반대쪽부터 할게요.
어. 네.
왼다리를 먼저 뒤로 차서 런지.
왼다리 런지.
앞쪽에 체중 실어요.
네.
다시 up. 후. 다시 뒤로 보내고 앞발로 밸런스 잡아서 후.
잠깐만, 이제 진짜 다리 후들거려.
어. 다시.
<laughs> 아, 왜 이렇게, 잠깐만, 이거 우리 아요님들 안 돼. 나도 힘든데.
저도 힘들어요.
<laughs> 셋.
어떡해. 대신에 이거 하면 기초 체력이랑 유연성이 엄청 좋아질 거예요.
아, 무조건 기른다. 이거 진짜. 우리 아요님들이 요가, 저 따라서 요가 루틴만 계속 많이 했었잖아요.
저요 이러고 나서 요가 루틴 하면
와. 어, 이거 하고 나서 요가 루틴 하면 최고다.
아, 우리 너무 시끄러워.
<laughs> 오디오 너무 안 벼. <laughs> 이거 보고 따라하는 거 안 되겠다.
지금 백 런지로 앞에 엉덩이나 one leg의 밸런스 대신에 반대쪽으로 복부 힘을 이용해서 다리 까, 가져오는 거에도 다섯 개 정도 더 집중해봐요.
응. 네.
후! 보내고 속근육과 코어의 에너지로 무릎을 가져오는 거예요. 단순히 이 고관절 근육을 짧게 당기는 느낌보다 복부 근육을 이용해서 후! 두 개 더. 이렇게 말하면서는 좀 헷갈려서 이해 부탁드립니다. 반대쪽 갑니다. 시작! 보내고 후!
후.
둘, 엉덩이가 너무 이렇게 따라 올라가지 않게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복부 근육으로 한 다리를 접어서 가져와야 돼요.
아, 잡아두고? 어.
후! 열 개 더. 바닥에 있는 발로 바닥을 쿵 눌러내면서 가져오세요. 가슴도 열어주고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아.
원래 삼 세트 하려고 했는데 그만하세요.
아. 끝났어, 끝났어? 요가 루틴이랑 같이 병행해서 하면 진짜 기초 체력 되게 많이 생길 것 같고. 아요님들 감사합니다. 안녕. 아, 근데 언니네 채널 진짜 그렇더라고. 나랑 같이 찍을 때도.